이곳은 백령도입니다. 오늘 오후에 이곳에 4시 40분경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화면상에서 보이는 쪽은 북한 땅이 되겠습니다. 북한 땅인데 지금 바다에는 조업 중인 배들이 몇 척이 보이는데 조그만 배들이죠. 이렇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대원이 좀 클로즈업에서 확대를 해보니까 북한 인민기가 인공기가 달린 그러한 배였습니다. 지금 북한 배들이 이거 바다에서 지금 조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지금 북한 땅이 지척에 보이고 있고요. 지금 왼쪽에 이 섬은 지금 백령도가 되겠습니다. 저희가 머물고 있는 숙소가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. 인구가 약 한 5천이 채 안 되는 그러한 조그만 섬인데 도심도 적은 그러한 장소가 이 백령도가 되겠습니다. 너무 좁은 땅에 최북방에 자리 잡고 지금 북한으로부터 안보의 위협을 항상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는 주민들이 되겠습니다. 안보가 튼튼하지 않으면은 결코 살 수가 없는 그러한 위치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 백령도 주민, 또 소청도, 대청도를 거쳐서 이곳까지 왔습니다만 이러한 섬에 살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국가가 심혈을 기울여야 되는데 정치적으로 매우 불안하고 또 지하 땅굴은 무방비 상태로 있습니다. 저희가 이곳 탐사를 위해서 이곳까지 왔습니다만 여기 전망대까지 여기 올라오는 동안에 잠시 차에서 탐사를 해봤습니다만 반응은 없었습니다. 그러나 내일 다시 정밀 좀 탐사를, 다우징 탐사를 통해서 이곳에 섬에 백령도에 땅굴이 들어와 있는지를 대략적으로 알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좀 갖고자 합니다. 만약에 없다면은 전략적으로 그렇게 중요한 그러한 가치 효용성이 없기 때문에 들어와 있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결과는 내일 한번 탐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. 여기는 북한 땅이 바라다 보이는 백령도에서 탐사되었습니다.